우리 노은수 선수 경기 이제 들어가나 봐요. 노은수 선수의 가장 장점이 있다면 뭘까요?
저 친구는 밭다리 그런 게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체육으로 씨름하고 있는 매화급 노은수입니다. 작은 꽃집을 하고 있는 플로리스트고요. 자기야, 우리 고객님 꽃다발 챙겨가셨어? 작은 꽃다발 3개 3개 넣으면 되고. 딸과 아들을 둔 주부이기도 합니다.
엄마 화이팅! 엄마 힘내세요.
여보, 1등!
엄마 사랑해요.
나이는 41살이네요. <laughs> 벌써. 제가 경상대학교 사범대 체육교육과를 졸업을 했거든요. 씨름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애들도 재밌다 해보라 해가지고 2001년도 대통령배를 나갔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1등을 했어요. 처음 나가서 1등을 해놓고 그렇게 시간 지나고 저는 졸업하고 결혼을 하고 출산하고 애 둘 키우다 보니까는 누가 뭐 불러준 사람도 없고 뭐 아는 사람은 없고 이제 또 애들이 조금 더 크게 되니까 아, 뭔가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내 나이가 많으니까 적은 나이가 아니니까 이 나이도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지금 우리 저희 감독님 김희시 대표로 씨름 계속 해볼래? 하시더라고요. 감독님 그 말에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영광이죠, 솔직히 말해서. 운동 좋아하는 씨름을 할 수 있게 된 게.
다리가 상대방의 안타를 걸기 전에 미리.
거의 한 15년 만에 샅바를 다시 한번 맸죠. 고민이요. 송민지랑 첫 판에 이샘이랑 붙었지.
난 다이는 다른 조야.
이샘이도 안산시청 간다던데요, 언니 맞죠?
누구야, 누가?
걔들 둘 다가.
둘 다 선채림이랑 이샘이랑 둘 다 같이 간대.
안산시청에?
안산시청.
잘해. 중심도 좋고 걔가.
걔는 일부 가야 돼. 나이도 나이인데다가.
꽃띠더라, 이거 20살. 20살, 19살, 21살, 20대 선수들 많으니까 내가 너무 부족한 게 자꾸 자꾸 느껴져요. 할 때마다. 나이가 없는 편은 아니니까. 노은수 할 수 있다. 네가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는 그 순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뭔가 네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길 바란다. 20대 했던 것을 40대에 해보는 그런 도전도 있고요. 내가 뭔가를 다시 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마음이 설레고 꿈에 그리던 그런 대회예요, 사실은.